특히 여성분들이 갱년기 이후에 많이 안 좋은 것이 비뇨기계예요. 그래서 제일 먼저 그 사람 머리카락 보면요, 머리카락 빠지는 것도 그렇고 윤기도 떨어지고 푸석푸석해지고 백발되는 것도 신기가 떨어져서 그런 거예요. 오늘은 비뇨기계로 해당되는 혈자리, 첫 번째가 태계 혈자리, 신경의 원혈입니다. 여기는 내측 복사뼈 제일 올라온 데, 여기하고 아킬레스건 하고 이 가운데입니다. 이 자리. 그런데 혈자리 잡을 때는 이렇게 누르는 게 아니고요, 약간 위쪽으로 해야 돼요. 태계를 여기 이렇게 누르는 거하고 이렇게 누르는 거하고 확 달라요. 자, 반대쪽도 똑같이 같은 방법으로 합니다. 여기도 내측 복사뼈 잡고, 그리고 아킬레스건 하고 중간. 운동은 따로따로 해야 돼요. 왜냐하면 약간 올려주니까. 이렇게 잡을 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약간 위쪽으로 이렇게 누르면 자극이 돼요. 다리 젖히시고 하나, 둘, 셋 쭉 펴시고, 하나, 둘, 셋 다시 젖히고, 하나, 둘, 셋 다시 쭉 펴시고, 하나, 둘, 셋 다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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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다시 더 하세요. 하나, 둘, 셋 다시 더, 하나, 둘, 셋 바로 하시고, 여기를 아까 같이 똑같이 한번 눌러볼게요. 어떤가 봐요. 그래도 조금 낫네요. 아까보다 아픈 것은. 그래도 아파요. 이건 장기에서 오는 거라 한 번에 탁 좋아진다라고 볼 수도 없어요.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운동할게요. 여기를 잡는 방법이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약간 위쪽으로 이렇게, 여기 이렇게 누르는 거하고 이렇게 누르는 거고 느낌이 확 다를 거예요. 음, 젖히세요. 이쪽보다 덜 아픈데.
덜 아파요.
네, 하나, 둘, 셋 다시 쭉 펴시고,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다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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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다시, 더 하세요. 하나, 둘, 셋 다시 펴시고 쭉 펴세요. 더 하나, 둘, 셋 바로 하세요. 이쪽은 덜 아프네요.
네, 이쪽이
훨씬 덜 아파요, 이쪽이. 첫 번째가 태계혈 자리는 신경의 원혈이에요. 그러니까 특히 신장, 한의학에서는 신이라고 그러는데 여기가 안 좋았을 때는 기본적으로 해줘야 되는 자리가 이 자리예요. 태계혈 자리. 두 번째가 복류자리입니다. 복류자리는 태계에서 이 촌 올려야 되는데 이걸 나눠서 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절반 나누고 여기까지 십삼 촌이니까 절반 나누고 절반 나눠가 이렇게 해야 되는데 하기 힘드니까 본인 손가락 여기 이렇게 잡습니다. 그래서 태계에서 예, 여기 이 자리, 복류혈 자리. 이게 어떤 역할을 하냐면요, 경금혈이기 때문에 신기를 보여주는, 신장이 약한 사람 기운을 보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복류혈 자리가. 여기도 아플 거예요. 이쪽도 똑같이 잡을게요. 잡고 여기서 이쪽은 덜 아파요.
네, 그쪽이 덜 아파요.
확실히 우측이 덜 아파요.
음,
운동은 여기서 똑같이 발로 합니다. 음, 펴시고, 음, 젖히고, 하나, 둘, 셋 쭉 펴시고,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다시 펴시고, 하나, 둘, 셋 두 번은 편하게 하고, 더 태계같이는 안 아프네요.
네, 태계같이는 안 아파요.
둘, 셋 다시, 더 하나, 둘, 셋 다시, 더 하나, 둘, 셋 다시, 더 하나, 둘, 셋, 더 하세요. 하나, 둘, 셋 다시 펴시고, 더 하나, 둘, 셋 바로 하시고, 이쪽은 훨씬 덜 아파요. 태계보다는.
네, 태계.
네, 젖히세요. 음, 하나, 둘, 셋 펴시고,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시, 더 하나, 둘, 셋 다시, 더 하나, 둘, 셋, 더 하나, 둘, 셋 다시, 더 하나, 둘, 셋 다시, 자, 더 하세요. 하나, 둘, 셋 다시, 더 하나, 둘, 셋 바로 하시고, 다음에 하는 음우결자리는 신경의 대표 혈자리예요. 여기는 어떻게 잡냐면요, 음, 다리를 올리시면은 슬개골 가운데 기준점 잡고 여기서 쭉 가운데 내려오면은 여기 뼈 딱 끝나는 데 아래가 여기가 곡천혈자리. 무릎이 안 좋은 사람 여기가 많이 아파요. 여기, 예, 여기가 많이 아파요. 음곡자리는 조금 더 내려가야 돼요. 여기서 내려가서 이 아래 여기 보면 힘줄같이 잡히는 거 있어요.
음. 예, 예.
예, 여기를 넘어서 여기 넘어서 여기 움푹 들어가는데 여기가 음곡혈자리예요.
넘어서 가.
여기도 아플 거예요. 여기가 많이 아프네요. 지금 음곡혈자리는 여기가 음곡혈자리. 이렇게 누르면 여기도 아파요. 이렇게 눌렀을 때는 틀린데 이렇게 하니까 또 다르죠. 누르는 방향에 따라서 이게 강도가 달라져요. 이렇게 하니까 엄청 아프죠. 자, 반대쪽도 똑같이 기준점은 여기 슬개골 가운데 쭉 내려오면은 뼈 다 끝나는데 바로 아래 여기가 곡천혈자리. 여기서 좀 더 올라오는데 여기 흔히 이렇게 잡히는 데 있죠? 이 아래 이 자리가 음곡혈자리. 여기는 이렇게 누르면 별로 안 아픈데 이렇게 누르면 엄청 아파요. 여기는 운동을 이쪽으로 내려서 해야 돼요. 음곡혈자리 잡고 다리 올리세요. 젖히세요. 하나, 둘, 셋 내리세요. 올리세요. 하나, 둘, 셋 내리세요. 다시. 더. 하나, 둘, 셋 내리세요. 올리세요. 더. 하나, 둘, 셋 내리세요. 다시. 더 올리세요. 하나, 둘, 셋 내리세요. 지금 어때요? 지금도 통증 심해요?
아파요. 아픈데 아까보다는 좀 덜해요.
좀 덜 아프죠?
예.
심한 데는 바로 회복이 안 되는데 덜 아픈 데는 한번 바로 회복이 돼요. 반대쪽은요, 똑같이 이렇게 잡습니다. 올리세요. 젖히시고 하나, 둘, 셋 내리세요.
진짜.
다시 하나, 둘, 셋 내리세요. 다시 더 하나, 둘, 셋 내리세요. 다시 더 하나, 둘, 셋 내리세요. 다시 올리세요. 더 올리세요. 하나, 둘, 셋 내리세요. 이쪽은 어때요?
음, 괜찮아요.
이쪽보다 덜 아프죠? 내려와가지고 움직여보세요. 느낌 어떤 게 있나? 거기 하고.
거기 하고 다리가 좀 가벼워진 것 같아요.